가족성경 로마서 일 장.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택함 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이 복음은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하여 성경에서 약속하신 그분의 아들에 관한 것입니다. 그분은 육신으로는 다윗의 자손으로 나셨으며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로 확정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그분의 은혜로 말미암아 사도의 직분을 받았습니다. 이는 그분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고 순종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도 그들 가운데서 부르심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부르심을 받은 로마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먼저 여러분 모두의 믿음이 온 세상에 널리 전파되고 있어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나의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참으로 내가 그분의 아들의 복음을 전하며 항상 여러분을 기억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내 영으로는 섬기는 하나님께서 나의 증인이십니다. 나는 하나님의 뜻이라면 항상 여러분에게 갈 수 있는 좋은 길이 열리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내가 여러분 보기를 원하는 것은 내가 여러분에게 영적인 은사를 나눠주어 여러분을 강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여러분과 함께하면서 서로의 믿음을 통해 위로를 얻으려는 것입니다. 형제 여러분, 나는 여러분이 이 사실도 기억하기 원합니다. 그것은 다른 이방인들 사이에서 열매를 얻은 것처럼 여러분 중에서도 얻고자 함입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여러 번 가고자 했지만 지금까지 길이 막혀 뜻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나는 헬라인이든지 아니든지 지혜로운 사람이든지 어리석은 사람이든지 그 모든 사람에게 빚진 자입니다. 그래서 내가 로마에 있는 여러분에게도 복음을 전하려는 것입니다. 참으로 나는 복음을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첫째는 유대인이고 그리고 헬라인입니다. 참으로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합니다. 이는 성경에 기록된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라고 한 것 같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진노가 하늘로부터 불의한 행동으로 진리를 막는 모든 경건하지 않는 자들에게서 나타납니다. 이는 하나님에 관하여 알만한 것이 이미 그들에게 분명히 나타내셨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분명히 나타내셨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때부터 피조물들을 통하여 그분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과 보이지 않는 것들을 분명히 깨달을 수 있게 하셨으니 그들이 변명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고 감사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어두움으로 어리석고 또한 어리석어져서 오히려 허망한 것을 생각하고 스스로 지혜로운 체하지만 어리석어 썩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 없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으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들의 마음을 욕망 안에 더럽게 내버려 두시니 그들은 서로 자신의 몸을 더럽혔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으로 바꾸었고 창조주보다는 피조물을 더 경배하며 섬겼습니다. 주는 영원토록 찬양받으실 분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부끄러운 정욕대로 살게 내버려 두셨습니다. 여자들도 정상적인 육체의 관계를 비정상적인 관계로 바꾸었습니다. 남자들도 그와 같이 여자들과의 정상적인 육체 관계를 버리고 남자들끼리 서로 정욕을 불태우면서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 잘못에 대한 마땅한 보응을 받았습니다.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무가치하게 하고 부적절한 행위를 하도록 내버려 두셨습니다. 그들은 온갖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 찬 자이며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으로 가득 차 있어 험담하고 비방하며 하나님을 미워하고 무례하고 교만하며 자랑하고 악한 일을 꾸미고 부모에게 불순종하고 미련하고 신의도 없고 인정도 없고 무자비한 자들입니다. 그들은 이같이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는 하나님의 규례, 규례를 잘 알면서도 자기들이 이런 짓을 할 뿐만 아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두둔하기까지 합니다. 아멘.